우리가 살면 얼마나 살아 길어봤자 8, 90 한 100년도 못 사는 인생 아 즐거운 살아요. 누구나 세상을 살아가는데 기쁜 일만 있겠냐마는 그래도 사랑하는 우리 맘 나눠주고 살아요. 사랑하는 마음속에 엔돌핀 있고 미소 주는 마음에도 엔돌핀이 있잖아요. 엔돌핀은 사랑의 메시지. 우리가 살면 얼마나 살아 어림잡아 팔구십 한 100년도.
국민들을 저래서 얘라 뭔가 잘못되면 하자면 되는데.
밖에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회장님.
안녕하십니까. 이 산행을 위해서 여기 재산도 모아시고 이곳에 남아가지고 많은 음식을 준비해 주신 그분들 정말 우리 박수 한번 보냅시다. 예, 고맙습니다.
말하자면 거의 전 동문이 참여하다시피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32회 밑으로 32회 위로 해가지고 이렇게 구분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뭐 멀리 산행할 적이 같이 이제 가게 되면은 차는 두 대 대야 되고 그런 관계로 또.
그러면 그 앞선다 이거 지금 저는 사실 어제 28회 하고 어제 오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인원이 많았어요. 내가 한 7년 갔다 그 28회에서 몇 명이 전화 오더니만 칠 수 없다 그거 했는데 진급됐다는 돈, 뭐 장사 개업했다는 돈, 그죠? 근데 오늘 내가 알고 있기로는 우리 30회 김인표 씨가 지금 저 동구청으로 오셨거든. 그 내가 볼 때 동구청에서 그저 월배 가는 것보다 영천하는 게 3분의 1 시간 걸리거든. 기름값이 너무 많이 버렸을 거야. 보니까 아직까지. 우리 저 강대영 기획부장님 동창회 이번에 진급하셨습니다. 그래서 다음 부서에.
그대를 처음 본 순간에 떨렸어요. 그때 그대를 사랑해. 그대의 몸짓, 그대의 미소, 사랑스러운 그대의 목소리.
이 세상을 장사해도 당신이 없다.